다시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삼백칠십오 장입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네, 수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수요일 새벽에는 우리 동역자들 가운데 우리 집사님들과 성도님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동역자들이 더욱더 주님 안에 붙들림 받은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또 빛과 소금으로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힘있고 능력 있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춘천시의 복음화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 사백여 개 교회들이 더욱더 건강하게 세워져서 맡겨주신 귀한 영혼들과 지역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특별히 요즘 학교 기도 불씨 운동으로 인해서 다음 세대들이 중고등학생으로부터 점점 기도하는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것들이 이제 아이들 몇 명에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각 교회에게 확장되고 지역사회에 확장되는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이월 이십팔일에 그러한 기도 불씨 운동을 위한 집회가 또 준비되고 있는데, 그 준비 과정부터 진행되는 모든 과정에 이르기까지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속해 있는 강원 서지방의 마흔아홉 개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마흔아홉 개 교회가 더욱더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 되어서 함께 세우고 함께 일으키고 함께 나아가는 교회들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 가운데는 우리 형제들과 친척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장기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되, 우리 전은희 권사님이 어제부터 이제 방사선 치료에 들어갔는데요. 이제 방사선 치료의 과정들 속에서 온전한 치료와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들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김신남 집사님, 김은정 집사님, 김정수 집사님, 박백강 집사님, 양진훈 집사님, 이성민 정수민 집사님, 황태인 집사님, 김원봉 집사님, 김진 집사님, 우종욱 집사님, 황윤진 집사님, 박정문 성도님, 양원석 이하나 성도님, 황민우 오민나 성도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들 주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각 동역자들의 삶의 자리에 늘 주님 동행하여 주심으로 풍성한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그 은혜를 누리고 나누는 축복의 통로들 되게 하옵소서. 삶의 자리에서 빛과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펼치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이 춘천시의 복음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세워진 사백여 교회들이 각자의 지역들과 영혼들을 온전히 감당하는 구원의 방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또한 주님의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각 교회마다 흘러넘쳐서 이 시대 가운데 복음의 확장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춘천시의 성시화 운동 본부를 중심으로 더욱더 연합하여 함께 세워가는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중고등학생들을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는 기도, 학교 기도불씨 운동이 아버지 하나님 확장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서른아홉 개의 학교 중에 스무 개의 학교가 기도불씨 운동으로 뜨겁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을 접할 때에 그것이 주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기억합니다. 이번 이월 이십팔일 이 차 집회를 통하여서 다시금 더욱더 기도불씨 운동이 확장되게 하시고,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 아이들에게 이루어지는 기도로 뿐만 아니라 각 교회에 각 지역에 확장되는 기도불씨 운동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강원 서지방의 마흔아홉 개 교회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강원 서지방의 모든 속한 교회들마다 더욱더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또 함께 협력하며 세워감으로 주님의 은혜가 풍성한 우리 지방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작은 교회 큰 교회 할 것 없이 함께 서로가 세워주고 일으켜주고 함께 나아가는 각 우리 지방의 모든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과 친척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족들에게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형제들과 친척들이 더욱더 믿음 안에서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귀한 삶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어, 곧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상황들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족들이 모일 때마다 그 안에 더욱더 주님의 복음의 씨앗들이 확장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하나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경험하게 되는 각 가정들의 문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김원봉 집사님, 또 김영주 청년, 오우람 청년, 이정희 권사님, 전은희 권사님, 홍선희 성도님, 또 우리 연로하신 우리 권사님들, 또 다양한 연약한 가운데 있는 모든 동역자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그 연약함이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축복의 통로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마음껏 경험하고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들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전은희 권사님, 이제 어, 항암치료 모든 과정 속에서 방사선 치료를 이제 마무리하게 됩니다. 주님, 이제 시작한 이 방사선 치료가 온전한 회복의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먼 길 오고 가며 또 치료받는 모든 과정들 속에 지치지 아니하게 하시고, 그 모든 치료의 과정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체력과 건강과 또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 새벽 귀한 은혜를 허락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뭐, 정말 너무나도 추운 날씨가 연일 계속되고 있는데 우리 동역자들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또 이 모든 과정들 속에서 더욱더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은혜로 붙들림 받은 귀한 삶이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말씀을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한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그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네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번영을 추구한 삶의 결말. <clears throat> 네, 아브라함과 롯이 이제 각자의 자리를 가야 하는 상황이 되었을 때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었죠. 그리고 롯은 자기가 보기에 좋은 땅, 기름진 땅을 선택해서 번영을 추구하는 그러한 삶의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처럼 그의 삶의 모든 터전이 무너져 내렸고 또 그 자녀들이 너무나도 처참한 결과를 얻게 되었죠. 롯은 소돔에서부터, 그 멸망의 땅 소돔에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과 우리의 신앙의 성숙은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숙은 순종과 선택으로 점점 자라게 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길 원합니다. 먼저 오늘 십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이 내렸다라는 말을 하고 있지요. 한마디로 심판이 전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속하였다라는 강조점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성들과 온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다라는 말은 죄를 멸하실 때, 하나님께서 멸하실 때 부분적으로 멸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째 멸, 심판하신다라는 사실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롯의 아내는 뒤돌아보지 말라고 하는 그 말에 불순종하고 말았습니다. 왜 뒤를 돌아보아서 소금기둥이 되고 말았을까요? 생각해보면 그들이 이 소돔 땅에 들어가서 그들의 재산, 또 그들의 관계, 그들의 삶에 여러 가지 남겨놓은 것들, 그것들을 가지고 나오지 못한 미련이, 애착이, 그리고 그 남겨진 삶에 대한 그리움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몸은 천사들에 의해서 빠져나왔지만, 생명을 살게 되었지만 마음이 소돔 땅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뒤돌아보지 말라고 한 그 명령을 잊어버리고 뒤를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그는 소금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도 누가복음에 보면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은혜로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롯처럼, 롯의 아내처럼 뒤돌아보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신앙인으로서 삶을 살아야지 뒤를 돌아보고 미련을 가지고 또 세상에 애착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구원을 잃어버리는 그런 삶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롯이 구원받은 이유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그 엎으시는 중에 롯을 내보냈다는 것이죠. 롯이 구원받은 이유가 롯의 신앙도 아니었고요. 롯이 어떤 공로가 있어서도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믿음의 사람이 그를 위하여 기도했던 그 기도가 그를 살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 뒤에도 보이지 않는 우리를 위한 기도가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가 그 생명을 살리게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아요. 아브라함이 그 조카 롯을 위하여 기도한 그 기도가 그 롯을 구원하게 되는 통로가 되었다는 사실이죠. 롯이 처음에 산으로 가라고 했을 때 그 산까지 가는 게 두려워서 가까운 성 소알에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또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두 딸과 함께 나가서 이제 산에 올라가 굴에 거주하게 되죠. 처음부터 산으로 갔더라면 그 소알 땅에서의 두려움도 느낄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롯은 부분적인 순종, 자기가 원하는 순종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 큰 불안, 더 큰 죄악으로 빠져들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신앙이 그 자녀들에게 그대로 영향을 주었습니다. 삼십일 절 이후에 나타난 그 딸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딸들이 왜 이런 선택을 했습니까? 그 성들이 다 멸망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마치 자기들만 남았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어떻게든지 자손을 이어간다, 가야 한다라고 하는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왜곡된 가치관으로, 소돔에서 배운 방식으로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고 동침하겠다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결정을 내려버리죠. 환경은 바뀌었습니다. 그들이 소돔이라고 하는 악한 도시에서 나왔어요. 하나님의 이끌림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소돔 땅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치관이 그 소돔 백성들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 결과가 모압 암몬의 그 조상들을 낳아버린 거예요. 훗날 이 모압과 암몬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조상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민족의 조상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삶의 적용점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구원받았다고 해서요, 우리가 스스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죠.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구원받았으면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화의 과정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더욱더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선택을 매일매일 하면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 롯의 아내처럼 뒤돌아보는 신앙인이 되지 않기 위하여 우리의 옛 습관들, 옛 관계들, 옛 방식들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끊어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적인 방법들, 내가 경험했던 것들, 그런 것들로부터 우리가 마음을 끊고 표대를 향하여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롯처럼 부분적인 순종하지 않, 순종을 하는 신앙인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부분적인 선, 선택이 결국 그의 모든 삶의 무너짐을 이루는 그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작은 타협이 큰 비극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자녀들은 부모의 신앙을 복사하는 인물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롯의 딸들이 뭘 보고 자랐겠습니까? 그 아버지가 번영을 추구하고 또 부분적으로 순종하고 세상과 타협하는 그 모습을 보고 자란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러한 선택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나는 지금 무엇을 뒤돌아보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이 새벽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처음에 가라고 하신 산이 어디인지, 나에게 명령하시고 나에게 보호하시겠다라고 인도하신 그 산이 어디인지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나에게 남아있는 소돔의 방식이 있지 않은지를 점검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날마다의 삶 가운데 더욱더 성화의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뒤돌아보는 우리의 마음을 끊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 가라 하시면 가고 하나님 멈춰서라 하면 멈춰서는 순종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들을 양육하는 과정 속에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져 본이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신앙 안에서 기도로 세워가게 하셔서 아브라함의 그 기도가 롯을 구원하였듯 우리의 애타는 기도가, 우리의 애타는 심령이, 또 우리의 애타는 그 신앙의 본이 우리 자녀들을 세우고 일으키는 축복의 통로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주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길 원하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